서울시 은평구 갈현동. 주택가 골목 밝은 백고벽돌로 둘러싸인 집이 눈에 띈다. 주택에서 살아온 남편과 아파트에서 살아온 아내. 결혼 후 상의 끝에 남편이 나고 자란 동네에 집을 짓기로 했다. 서울의 사십 평 남짓한 대지. 아파트의 편리함보다 주택에서 가질 수 있는 편안함을 선택한 부부는 모임과 취미활동을 즐길 수 있고 외부로는 닫혀있고 내부로는 열려있는 프라이빗한 집을 원했다. 도로변을 모두 벽으로 감싸고 벽돌 패턴과 수직 루버를 통해 프라이버시와 채광을 동시에 확보한 외관. 출입구는 목재를 사용해 강조했다. 대문을 여는 순간 만나는 고요한 전경. 외벽으로 둘러싸여 편히 쉴 수 있는 중정에는 백일홍을 심고 하늘을 수직적으로 담았다. 영롱 쌓기한 벽돌과 수직 루버 사이로 빛과 바람이 스며든다. 남편이 원했던 비 맞지 않는 주차 공간. 그 옆에는 캠핑과 낚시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캐비넷과 개수대를 두었다. 주방으로 바로 짐을 옮길 수 있는 간이문은 주택에서 오래 살아온 남편의 아이디어다. 단색 계열의 깔끔한 인테리어와 높은 층고, 중정이 보이는 큰 창 덕분에 차분하고 트인 느낌을 주는 거실과 주방. 계단 아래 빈 공간을 활용한 수납장부터 주방까지 일체화된 디자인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과 함께 심플한 인테리어를 완성했다. 열 명도 거뜬히 앉을 수 있는 팔 인 테이블과 널찍한 아일랜드 조리대. 매일 요리하고 모임이 많은 부부의 라이프스타일이 반영되었다.
이 층까지 높게 영롱쌓기한 벽돌을 통해 빛이 들어오는 오후. 빛은 시간대마다 다른 방식으로 들어와 집을 비춘다. 이 층 공간들은 마당 둘레를 따라 미음자로 배치하였다. 외부 시선은 차단되면서 중정의 나무가 보이는 밝고 개방적인 거실과 침실. 부부의 바람이었던 박공지붕 덕분에 개방감이 배가 되었다. 거실과 침실 사이에 설치된 미닫이문. 닫으면 아늑한 침실이 된다. 침실 양옆에는 간소화된 드레스룸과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다. 복도를 따라 배치된 욕실과 세탁실. 침실 건너편으로 운동과 음악 연주를 위한 다목적실이 있다. 중정이 내려다 보이는 낮은 창을 두어 건너편과의 시선을 조절하고 시선보다 높은 창을 통해 프라이버시와 채광을 확보했다. 대나무의 은은한 정취와 함께 마당은 우리만의 작은 캠핑장이 된다. 도울 우, 예쁠 연. 서로 도우면서 예쁘게 살자는 고운 마음이 만든 프라이빗한 도심 속 코트하우스. 도시의 크지 않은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해보게 하는 집이다.